네, 안녕하세요. 한반도 건강공동체 준비 이번 강의는 북한 이탈 간호사와 간호대학생의 인력 양성과 남한 간호인의 준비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김희숙 교수입니다. 이번 강의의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 북한 이탈 간호사의 남한에서 간호사 면허 취득률과 실태는 어떤지, 두 번째, 북한 이탈 간호대학생의 적응 문제와 지원 방안, 세 번째, 북한 이탈 간호사 면허를 취득한 간호사의 취업 적응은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남한 간호인의 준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한 이탈 간호사의 남한에서의 간호사 면허 취득률과 실태를 보시면 국내에서 탈북 간호사가 남한에서 간호사 국가시험에 응시해 면허를 취득한 사례는 없습니다. 남북한 간호교육기관 명칭과 학제를 보시면 남한에서는 간호교육이 3년에서 4년의 교육을 받고 국가 시험을 본 다음에 간호사 면허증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북한에서는 6개월 또 약 2년간의 교육과정을 받게 되어지고 그 학교에서의 졸업시험을 보고 간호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 남한의 학제와 북한의 학제가 다른 양상에서 북한의 간호교육을 받고 남한의 간호사 생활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남한에서 다시 간호대학을 들어가서 교육을 받고 이제 간호사를 하는 경우는 있지만 실제 북한의 간호사의 면허증을 가지고 다시 면허를 취득하는 사례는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남북교류가 되거나 북한의 그 간호 인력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간호 인력의 통합에 따른 자격 인증은 어떻게 하고 또 이들을 어떻게 재교육을 할 건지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한 설계는 앞으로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뿐만 아니라 간호사 면허 취득 후에도 남북한 통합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지에 대한 법적 기준 마련도 필요하고 이를 담당할 수 있는 행정기관이 필요하고 이를 통하여서 남북한의 간호교육의 격차를 줄이고 통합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은 앞으로 이제 필요한 상황입니다.
북한 이탈 간호대학생의 적응 문제와 지원 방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북한 이탈 간호대학생의 적응 문제를 보시면 약 34,000명의 북한 이탈 주민이 있고 그 중에서 약 50%가 10대에서 20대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교육을 받고 대학을 들어오게 되어지는데 약 사회복지학, 경영학, 중국어학, 그 다음에 간호대학 순으로 간호대학에 입학하는 율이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간호대학 진학 후에 중도 탈락을 하거나 간호사 국가고시를 불합격하는 율이 종종 발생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탈북 대학생들의 이제 중도 탈락 그 원인을 보게 되어지면 영어에 대한 준비가 적절하게 되지 않거나 또한 남한에서의 교육을 받을 때 그 학교 수업 내용을 따라가는데 용어의 어려움, 이해의 어려움, 적응의 어려움, 그래서 따라가기가 너무 어렵다. 기초학력 수준이 맞지 않고 낮아서 나타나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학생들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생활을 벌기 위해서 또 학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북한이탈 간호대학생의 학업 적응과 남한 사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적절한 대안인 모색되어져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실제 북한이탈 출신의 간호대학생의 대학생활 경험 분석한 연구 결과를 잠깐 보시면 심층 면접을 통하여서 실제로 분석을 하게 되었는데 대학 입학을 하기 위한 준비에 어려움이 있었다. 이제 북한에서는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졸업시험을 보고 대학에 들어오게 되어지는데 남한에서는 우리가 수능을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남한에서의 이제 대학 입시와 관련된 정보 부족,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또 어떤 것들을 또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한 그 정보가 없고 또 기초학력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나타났던 그런 양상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언어에 대한 문제 부분인데 여기에서 생활할 때 서로 소통이 안 되는 부분, 언어가 다른 부분, 그걸로 인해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남한에서 생활할 때 북한의 말투로 인해서 사람들이 오해할 것 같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또 영어에 대한 이해 부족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북한에서의 학습 방법, 남한에서의 학습 방법이 서로 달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 방법, 거기에서 약간 주입식의 교육을 받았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자기 주도적, 그 다음에 학생 중심 여러 가지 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어려움이 있었고, 그거를 통해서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서로 소통하고 얘기하는 것이 이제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학습 방법에서 북한에서 교수가 평가를 이제 일방적으로 받는 거에 비해서 여기서는 동료 평가랄지 수행 평가랄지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평가 방법이 달라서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적인 문제에 대한 얘기를 했고, 실제로 그 면담한 내용을 보시면 발표하는 수업이 많이 있잖아요. 제가 원래 했던 공부는 이과니까 교수님이 그냥 주입식으로 강의를 하시고 저는 그냥 받아 적었고 문제풀이 이런 식으로 진행해요. 그런데 한국에 오니까 창의성이나 발표력, 사고 능력을 많이 필요로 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려웠다라는 거죠. 또한 여기서는 상대평가니까 되게 치열하는 걸 많이 느꼈고 서로 같이 이끌어가고 같이 공부하고 이런 게 생각보다 좀 없는 것 같아요. 북한은 상대평가가 아니니 그냥 다 같이 공부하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다 같이 공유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교수님의 과제를 내주시면 서로 그 과제의 내용에서 공유를 안 함으로 인해서 <laughs> 어려움이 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학습에 대한 차이로 어려움이 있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화에 대한 부분인데, 우리랑 좀 다른 걸 느꼈어요. 우리는 말을 하면 거의 지키는 편이에요. 근데 우리 다음 주에 밥을 먹자 라면 우리는 거의 다음 주에 만나는 편인데 애들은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게 빈말, 그냥 형식적이더라. 겉으로 진심을 잘 안 보이는데 그런 게 있는 것 같다라고 어떤 문화의 차이, 우리 쉽게 그냥 밥 한번 먹자 그냥 인사말로도 하는데 이제 그거를 그대로 이해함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이탈 주민 간호대학생의 자아존중감, 우울, 대학 차원 문화적응 스트레스를 이제 보게 되어지면 자존감이 40점 만점에서 31.3점, 우울 점수 60점 만점에서 평균 21.3점, 중증 우울도 22.8점으로 63.1%에서 가장 많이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차원 스트레스에서도 평균 60.3점, 문화 적응 스트레스에서도 평균 62.1점으로 나타나서 이들의 우울과 이제 문화 적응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적응 문제를 잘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은 어떤 거가 있을까? 그래서 탈북 대학생의 중도 탈락 원인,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연구 또 시도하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또 민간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남북 하나재단, 북한이탈 주민들을 여러 가지를 지원하고 있는 남북 하나재단이 있고, 또 남북 보건의료교육재단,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 보건의료교육재단에서 실시했던 멘토링 프로그램 운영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아래 표와 같이 오리엔테이션과 1대1 멘토링 활동, 그래서 1대1 대면 멘토링을 실시를 하고 집단 멘토링, 또 멘토와 멘토 교육을 통하여서 북한이탈 주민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교육을 실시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곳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고, 주요 성과를 보게 되어지면 북한이탈 보건의료 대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잘하고 자립을 향상할 수 있는 목표를 하게 되었고, 북한이탈 보건의료 대학생의 대인관계 능력, 사회성 향상, 또 멘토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교육으로 실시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멘토, 멘티 1대1 결연식을 진행을 하고 수행을 한 결과 학업 성적은 저희가 구체적으로 follow-up을 못했지만 학업 중도 포기율은 한 명의 이제 휴학이 있었고, 이 학생은 이제 다른 대학에 진학을 하기 위해서 학업을 포기한 상황이었고요. 대학생활 적응과 관련되어서 적용 전보다 적용 후에 높은 점수를 보이고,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에서 학업 적응 향상과 관련되어서 만족도가 높은 그러한 결과를 이제 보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운영에 대한 만족도에서 전반적으로 만족한다라는 점수가 4.3, 멘토는 4.5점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 멘토에 대한 만족도, 멘토의 적극적인 참여 정도에 대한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고요. 정서적인 지지가 되었고, 대학생활 적응, 대인관계 이러한 부분에서 높은 만족도를 이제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쓰기라든가 뭐 과제 제출, 리포트, PPT라든가 이런 사소한 것까지 교수님과 일대일로 학교에서 자주 만나서 도움이 됐고, 또 그 학업 외에도 밖에 다른 개인 상담이라든가 고민거리를 얘기하고, 이렇게 조언을 받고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더 후배들한테 좀 더 많은 공부에 관해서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이런 좀 더 얻어가는 앞으로 이제 통일 미래 간호사 될 거잖아요.
프로그램들이 좀 더 많아져서 저희 이제 후배들도 간호학과가 점점 많아지는데 그런 모든 아이들이 좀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남북 하나재단에서도 실제로 학교 적응, 영어, 컴퓨터, 국어 능력 향상, 특화 프로그램으로 전공 스터디 모임이랄지 선후배 체험활동, 봉사활동을 통하여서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 운영에 대한 제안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북한 이탈 후 한국 간호사 면허를 취득한 간호사의 이제 취업 적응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연구했던 부분인데 북한 이탈 후 한국 간호사 면허를 취득하고 간호사로서 살아가는 경험을 실제 조사한 부분인데 이제 7명에게 심층 면접을 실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주로 얘기했던 부분들이 한국의 간호사가 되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한국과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한 민족으로 인식되길 바랬다. 또 새로운 꿈을 위한 열정과 도전을 하면서 한국의 구성원으로 흡수되어 진정한 한국 간호사로 되어가고 있었고, 이 연구를 통하여서 한국 간호사 면허를 취득한 후 간호사로 살아가는 경험에 대한 본질을 이해하고 대상자들이 성공적으로 한국 간호사로서 적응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데 현실적인 관심과 접근하는 그런 기초자료가 되기를 이제 기대합니다. 이들이 이제 북한 이탈 주민으로서 느끼는 간호사 취업의 장벽을 보게 되어지면 성적이 안 좋지요. 영어를 배우지 않아서 토익 점수도 없지요. 출신도 북한인데 한국에서 자기 소개서의 성장 과정을 적도록 하지요. 교수님께서 취업주도를 하시면서 너희는 문화가 다르니 적응하기 더 힘들다. 단정해버렸다라는 거. 병원에서 입사하는데 신원조회를 한다는 거예요. 제가 탈북자라서 떨어지는 건 아니냐라고 하는데 간첩도 아닌데 누구나 하는 절차지만 신경이 많이 쓰였다. 간호학과는 취업이 잘 되잖아요. 저보다 성적이 낮은 친구들은 다 하는데 저는 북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여기저기 써봤지만 다 떨어졌어요. 이제 이러한 결과들이 이제 있었다라는 거죠. 경쟁적인 이제 사회문화에 대한 적응, 한국 친구들과 오로지 똑같이 경쟁을 해야 하는 것이 참 힘들었다. 4년간 열심히 공부를 한 것도 모자라 더 좋은 곳에 취업하기 위해 많은 곳에 원서를 쓰고 면접을 보는 것이 참 어려웠다. 실제로 이 탈북 간호대학생 4학년들의 제가 이제 자기소개서를 한번 봐준 경험이 있는데, 그거를 보면서 북한에서의 이제 내용을 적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군사훈련 받은 거, 뭐 돌격 부대를 했다라는 거, 이제 그러한 삶의 배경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저희하고 너무 다른 문화이고, 이제 그러한 것이 간호사 생활을 할 때 이제 얼마나 도움이 될까에 대한 부분이어서 조금은 이제 저도 좀 당황스러웠던 경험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한 34,000명의 북한 이탈 주민들이 있고, 이제 그 중에 북한 이탈 간호대학생들이 남한에서의 잘 적응을 하고 또 이들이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간호대학생들과 간호사들은 향후 남북교류가 되거나 남북통합 시 북한 주민의 간호 수행과 미래의 보건의료 활동을 해야 될 중요한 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이해, 그래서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 그래서 간호 역량을 준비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뿐만 아니라 간호대학생의 문화적 역량 증진, 그래서 북한에 대한 이해, 인지적 공감, 그다음 안보에 대한 의식, 대북정책, 그래서 이러한 이제 통일 교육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북한 이탈 간호대학생들과 같이 학습을 경험했던 그 남한의 간호대학생들이 보게 되어지면 이들이 북한 이탈 주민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되면서 통일 안보 의식, 문화적인 공감, 문화적인 역량, 이 부분들이 좀 더 효과가 있었다라는 그러한 연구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를 통해서 남한 간호학 교수들은 북한 이탈 대학생이 졸업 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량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남한의 병원 간호사들은 북한 이탈 간호사들이 성공적으로 한국 간호사로서 적응되어질 수 있도록 이제 교육을 해주는 것들이 필요하고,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남북교류를 하거나 그럴 때 실질적으로 북한의 보건의료를 담당을 하고 그 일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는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 이탈 간호사의 한국 간호사로서 성공적인 병원 적응, 또 건강한 직장인으로서 적응하도록 돕는 그런 사회적 풍토, 그래서 남한의 간호계 리더자들, 또 병원에 계시는 간호부 교육 담당하시는 간호사님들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배려와 공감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강한 한반도 공동체를 위한 우리 간호인들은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남북교류가 되어질 때 또 미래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건강한 한반도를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하고 또 우리의 분단의 아픔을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소명이 필요하고 건강한 한반도 공동체를 위한 리더로서의 전문성을 갖추고 우리의 재능을 드리고 북한 이탈 주민을 잘 돕는 역할, 그래서 그 이후에 남북 통합사회를 만드는 일에 우리가 동참을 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통일을 전중 후에 국가 비상사태를 알고 국민의 일원으로서 협력하는 것들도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서 북한 이탈 간호사가 남북 간호 인력 통합에 따른 자격 인증과 기준, 그다음 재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준비가 이제 필요하다라는 말씀이고, 또 북한 이탈 간호대학생들이 대학에 잘 적응하고 이거에 대해서 잘 지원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협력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다음으로 북한 이탈 간호사 면허를 취득한 간호사의 취업 적응을 위한 돕는 것들이 필요하고, 남한 간호인들이 간호대학에서의 간호대학 교수님, 간호대학생, 또 병원 현장에서 북한 이탈 출신 간호대학생들을 잘 포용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모해주는 것들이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예, 오늘 강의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